영상을 코멘터리 해보겠습니다. 어, 일단 먼저 현미경으로 그 구강 기본적인 검진을 하, 눈으로 검진하고 있는데 어, 일단 상악부터 보고 하악을 보고 있는 중입니다. 근데 이 삼십오 번 distal 쪽에 좀 깨진 게 보여서 보이고 있고, 그 다음에 오른쪽 십 번대와 사십 번대를 보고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그래서 아까 전에도 삼십오 번 distal 쪽에 깨진 게 보, 보였고, 아마 하악이어서 그 loupe로 일단 initial prep을 한 상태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initial prep을 한 상태고 지금은 삼삼공 bur로 우식들을 제거하고 있는 중입니다. 그래서 건전치질을 확보해야 되기 때문에 우식을 제대로 제거하는 게 주, 중요합니다. 그래서 우식을 삼삼공 bur로 제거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에이오, access opening을 하기 위해 삼삼공 bur로 좀, 좀 구멍을 좀 뚫었고, 그 다음에 어, 이게 잘 뭔지 모르겠는데 아마 그 마취제나 그런 치수강의 마취를 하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. 삼삼공 bur로 일단 loupe를 제거해주고 있고요. 그래서 생활치수여서 그런지 어, 이렇게 피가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한 사 번 round bur, bur로 high speed로 돌리면서 그냥 물이 튀면서, 아, 그 페달을 밟았다 띄었다 하면서 물이 튀고 하는 그 압-, 압력으로 좀 그 거울의 시야를 계속 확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사 번 round bur로, high speed에서 한 사 번 round bur로 그 loupe를 제거하고 있고, 어, 그리고 소구치부여서 그런지 팔 번 round bur부터가 아니라 한 사 번, 육 번 정도부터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남아있는 잔존 우식을 더 제거하고 있, 있는 모습입니다.
그리고 어, 이쪽으로 보면 그 free enamel을 그 치질이 약, 아, 약하기 때문에 일단 제거해주고 있는 모습이고, 그 아마 사분의 일 round bur로 그 사분의 일 round bur를 high speed를 다 달아서 그, 어, primary dentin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들을 제거하고 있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. 어, 이때도 어, 그리고 엔아이오씨엘로 그 치수강내를 소독하고 있고, 그 다음에 scaler tip을 이용해서 dentin chip을 정리하고 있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. 그 엔에이오씨엘을 한 번 더 적용한 것 같고, 그 브이피티를 위해서 안에 치수가 완전히 제거돼야, 깨끗하게 제거돼야 됐기 때문에 엔에이오씨엘을 계속 넣어주는 것 같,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연습할 때는 scaler tip을 그렇게 많이 어떤 상황에서 사용하는지 아직 잘 모르는 것 같아서 좀 더 책을 보고 언제 사용하는지 알아야 될 것 같고, 그리고 지금도 사분의 일 round bur, high speed를 단 사분의 일 round bur로 그 orifice 쪽을 제거해주고 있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, 이번 영상 보니까 scaler tip을 되게 자주 사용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엔에이오씨엘을 적용하고 그 다음에 또 사분의 일 round bur를 사용해서 orifice를 넓혀주고 있는 모습이고, 어, 어쩌면 피가 계속 나서 엔에이오씨엘이 아니라 그 지혈제일 수도 있다는 생각도 듭니다. 그리고 어느 정도 지혈이 되고 나면 엠, 엠티에이를 도포해주는데 엠티에이 할 때 너무 물기가 많거나 피가 많으면 어, 잘 적용이 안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엠티에이 적용하고 약간 물기 있는 솜으로 제거하고 닦아주고 있고, 그 다음에 중에 묻은 엠티에이는 scaler tip으로 깔끔하게 제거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.
네, 이미 initial prep이 된 상태, 어, 라 원장님 스타일에서는 원래 initial prep을 먼저 한 다음에 G, 지아이 core를 하신다고 하셨습니다. 그래야지 좀 더 시간이 단축되기 때문에 그렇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, 그 initial prep이 된 상태에서 지아이 core를 하고 그 다음에 어, 마무리로 더 마진을 다듬고 crown prep을 마무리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그래서 일단 구개측부터 하, 아, 그 설면부터 하고 있는 중인데, 그 bur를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하면서 조금 앞으로 갔다가 조금 뒤로 살짝 가고 이런 식으로 되게 finish line을 깔끔하게 prep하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. 그래서 한 번에 쭉 간다기보다 이렇게 그죠? 왔다 갔다 하면서 하고 있고, 그 인접면 쪽도 그 마, 마진을 다듬어주고 있습니다. 근데 어, 한 번에 쭉 한다기보다 페달을 밟았다 떼었다 하면서 천천히 이렇게 마진을 형성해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scaler tip을 이용해서 마지막으로 더 마진을 정리해주는 모습인 것 같고, 그 다음에 어, 삼십육 번 치, 치아의 인접면 쪽을 좀 다듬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여기 도포하고 있는 게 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